안녕하세요. 요즘 대출 규제 뉴스 TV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죠? 그런데 이번 영상은 좀 다릅니다. 그냥 대출이 어렵다 이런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도대체 무슨 변화가 생겼고 그 변화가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아주 쉽게 풀어서 알려드립니다. 요즘 뉴스만 보면 대출 규제 얘기로 도배돼 있어요. 주택담보대출 6억 제한, 은행들 난리 났다. 가계대출 늘어 대출 막는다. 비대면 주담대 신용대출 중단 6억 제한. 서울 아파트 74% 영향, 입주 때 현금 8억 넘게 필요. 솔직히 이런 기사만 봐선 도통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그제 정부에서 정말 갑자기 아주 강력한 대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이제는 영끌이나 갭투자 같은 무리한 대출을 완전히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이제는 연소득이 2억이든 10억이든 상관없이 수도권에서 6억 넘는 주택담보대출은 받을 수 없습니다. 결국 집을 사려면 그만큼 현금을 많이 들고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후 내놓은 첫 번째 부동산 대책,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세금으로 집값을 잡으려던 이전 정책에서 방향을 바꿨습니다. 이번엔 대출의 문턱을 확 높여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아예 바꾸겠다는 거죠. 그럼 이번 정책에서 바뀌는 중요한 내용, 특히 시니어 여러분 생활에 영향을 줄 부분을 바로 말씀드립니다. 첫째, 주택담보대출 최대 한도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소득이 높고 대출 갚을 능력만 되면 주택 가격에 맞춰서 10억 넘게 대출 받는 것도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젠 그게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지금 대전 사는 69세 김영희 어르신, 기존에 살던 아파트를 팔고 수도권으로 이사하려 했는데 이번 대출 규제 때문에 계획을 전면 수정해야 했습니다. 왜냐, 대출 한도가 6억으로 제한되니까. 그 이상 값어치가 나가는 집을 사려면 자기 현금이 충분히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 규제는 수도권, 특히 서울 아파트 매매나 갈아타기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께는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갭투자, 무리한 대출을 막으면서 부동산 시장 전체 흐름도 꽤 크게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이번 대출 규제의 핵심부터 말씀드립니다. 이제는 수도권에서 집을 살 때 소득이 아무리 높아도 또 집값이 아무리 비싸도 주택담보대출을 최대 6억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내 돈, 그러니까 자기 자본의 중요성이 훨씬 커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대출을 많이 활용해 고가 주택을 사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제는 6억 이상 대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집을 사려면 내 돈을 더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아들 부부와 함께 서울로 이사 계획을 세우다 이번 대출 규제로 계획을 수정하게 됐습니다. 이처럼 직접적인 영향이 분명히 생긴다는 걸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 달라진 점입니다. 이제 대출을 받아 집을 샀다면 반드시 6개월 이내에 이사해서 전입신고를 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대출을 받아 집을 사도 꼭 그 집에 살 필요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투기를 막고 실거주를 유도하기 위해 정부가 강하게 규제하는 겁니다. 만약 전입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기존 대출이 바로 회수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세요. 세 번째, 전세 대출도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집을 살 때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을 이용해 집값을 치르는 이른바 갭투자가 가능했는데 이제는 그 길이 완전히 막혔습니다. 이제 갭투자를 통한 시세 차익 노리기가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변화는 결국 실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성 주택 구입을 정부가 철저히 제한하겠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이미 집이 있는 분들, 즉 유주택자분들은 수도권에서 추가로 주택을 살 때 대출이 전면 차단됩니다. 예전엔 일정 부분 대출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내 돈으로만 집을 사야 하니 다주택자들의 주택 추가 구입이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다섯 번째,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대출 한도도 줄어듭니다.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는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기존 80%에서 70%로 낮아졌습니다. 이건 정부가 최근 급증하는 생애 최초 대출을 막아 투자 목적의 과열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의도입니다. 여섯 번째는 대출 만기 제한입니다. 그동안은 대출 만기를 30년 이상으로 길게 늘려 월 상환 부담을 줄이는 꼼수가 있었지만 이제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의 만기가 최대 30년으로 제한됩니다. 결국 상환 능력을 초과하는 과도한 대출을 원천적으로 막겠다는 정책입니다. 일곱 번째, 1주택자의 생활안정자금 대출 한도도 줄었습니다. 과거에는 집을 담보로 필요할 때 대출을 더 받을 수 있었지만 이번 변화로 그 한도가 줄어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71세 인천의 김영순 할머니가 생활비 목적으로 집을 담보로 대출을 계획했지만 이번 규제 이후 한도가 줄어 계획을 다시 세우게 됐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이번 대출 규제는 과도한 빚을 줄이고 투기 수요를 억제하는 동시에 실거주 목적의 주택 구입만을 유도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담긴 겁니다. 최근 발표된 대출 규제 변화에 대해 꼭 필요한 실용 정보로 쉽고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먼저 이번 정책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부터 풀어드립니다. 이제 수도권에서 주택 구입을 위한 대출은 아무리 소득이 높아도 아무리 집값이 비싸도 최대 6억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이번 규제로 인해 기존에 계획했던 강남 아파트로의 이사를 결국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럼 이 변화가 어떤 의미일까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내 돈, 즉 자기 자본의 중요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이제는 영끌 대출이 불가능하니 내 집 마련을 하려면 충분한 현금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변화는 전입 의무입니다. 과거에는 대출을 받아 집을 사도 꼭 그 집에 살 필요는 없었지만 이제는 대출을 받고 집을 사면 6개월 이내 반드시 이사해서 전입신고를 해야 합니다. 만약 전입하지 않으면 대출이 회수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투기 수요를 철저히 차단하고 실거주 목적만 인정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세 번째는 갭투자 관련 대출이 완전히 금지됩니다. 이전에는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을 이용해 집을 사고 파는 이른바 갭투자가 가능했지만 이제는 그 통로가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소규모 투자로 노후 소득을 늘리려던 분들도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네 번째, 다주택자의 추가 대출이 전면 차단됩니다. 이미 집을 가지고 있다면 수도권 내 추가 주택 구입을 위해 대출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오로지 본인 자금으로만 집을 사야 하니 다주택자들의 매입이 상당히 제한됩니다. 다섯 번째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도 규제 대상입니다. 이전에는 LTV 80%까지 대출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70%로 축소됐습니다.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이 이미 13억 원을 넘기 때문에 생애 첫 집 마련이 더욱 어려워졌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여섯 번째, 대출 만기 제한입니다. 대출을 30년 이상으로 늘려 월 상환 부담을 줄이는 꼼수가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만기가 최대 30년으로 제한되며 무리한 대출을 원천 차단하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일곱 번째, 1주택자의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2억에서 1억으로 대폭 축소됩니다. 예측하지 못한 목돈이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대출 여력이 줄어든 만큼 미리 비상자금을 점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여덟 번째, 신용대출 한도가 소득 이내로 제한됩니다. 예전에는 소득이 많으면 신용대출을 더 받아 주택 구입 자금으로 활용했지만 이제는 그 길이 막혔습니다. 아홉 번째, 전세대출 보증 비율도 7월 21일부터 90%에서 80%로 줄어듭니다. 이 조치는 가계부채 증가를 억제하고 대출을 보다 신중하게 이용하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번 정책의 핵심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 6억으로 제한, 실거주 의무 강화 및 갭투자 통로 차단, 다주택자 추가 매입을 대출로 불가능, 생애 최초 주택 구입 대출 혜택 축소, 대출 만기 최대 30년 제한, 생활안정자금 대출 한도 축소, 신용대출 소득 이내 제한, 전세대출 보증 비율 80%로 축소. 시니어분들은 특히 자녀 세대의 주택 구입 계획이나 본인의 부동산 재정 계획을 세우실 때 반드시 이번 규제를 충분히 반영하셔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대출 계획이 틀어지고 불필요한 부담을 떠안을 수 있습니다.
이번 규제를 모르고 아들에게 서울 아파트 계약을 권유했다가 대출 불가로 계약을 취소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정보를 제대로 알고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첫째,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집을 사셨다면 반드시 6개월 이내에 직접 이사해서 전입신고를 해야 합니다. 만약 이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기존에 받으신 대출이 은행에 의해 회수될 수 있습니다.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고 새 집을 사셨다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제는 실거주 목적이 아닌 대출은 정부가 철저히 차단하겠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둘째, 유주택자의 추가 대출이 전면 금지됩니다. 예전에는 2주택 이상 보유하신 분들도 추가 주택을 구입할 때 일정 부분 대출을 받으실 수 있었지만 이제는 불가능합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려 추가로 주택을 늘리는 것이 완전히 막힌 겁니다. 셋째, 갭투자를 위해 활용됐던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이 사라졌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새 집을 사면서 세입자를 들여 보증금으로 집값 잔금을 내는 방식이었는데 이 대출이 금지됐습니다. 갭투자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조치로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넷째, 대출 총량 규제가 대폭 강화됩니다. 정부는 올해 하반기부터 국민 전체의 가계 대출 총량을 기존 목표보다 50% 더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은행이 빌려줄 수 있는 총액 자체가 크게 줄어들었다는 뜻입니다. 이로 인해 대출 심사가 더 까다로워지고 금리가 오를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추가로 알아두셔야 할 변화도 있습니다. 1주택자의 생활안정자금 대출 한도가 기존 2억 원에서 1억 원으로 축소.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의 만기 최대 30년으로 제한 DSR 규제 우회 방지. 신용대출 한도도 연소득 이내로 제한, 주택 구입을 위한 신용대출 통로 차단. 이 모든 조치는 이미 6월 28일부터 시행 중입니다. 정부의 이번 대출 규제는 무리한 빚을 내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걸 철저히 차단하고 시중 자금이 생산성 높은 분야로 흘러가도록 유도하겠다는 큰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규제를 몰라서 추가로 작은 아파트를 사려다 대출 거절을 당하고 큰 낭패를 볼 뻔했습니다. 이처럼 정보를 정확히 알고 준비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대출 규제 변화는 60대 이상 시니어분들과 가족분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하는지 세 가지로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내 집 마련이 훨씬 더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60대 분들 중에서도 자녀 결혼이나 독립을 준비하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서울, 경기 수도권에서 첫 집을 마련하려는 경우 기존보다 훨씬 큰 돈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번 대출 규제로 대출 한도가 6억 원으로 제한되면서 자녀들이 집을 사기 위해 부모님 도움을 더 많이 요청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녀 결혼을 앞두고 이번 규제를 모르고 준비하다가 큰 혼란을 겪으셨습니다. 미리 자녀분들과 정보 공유하시고 현실적인 계획을 다시 세우세요. 둘째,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의 생활비 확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기존 주택을 보유한 분들이 급하게 생활비나 병원비가 필요할 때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셨을 겁니다.
이전엔 최대 2억 원까지 가능했지만 이제는 1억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생활비가 필요할 경우 그만큼 유동성 확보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노후 대비가 부족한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비상자금 계획을 꼼꼼히 다시 세우셔야 합니다. 셋째, 부동산 시장 자체도 단기적으로 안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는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며 불안정했는데 이번 강력한 대출 규제로 이미 일부 지역에서 가격 하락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리해서 집을 사거나 파는 결정을 서두르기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신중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대출 규제는 과거와 분명히 다릅니다. 예전 문재인 정부 때는 세금 위주로 시장을 조정했지만 이번에는 대출을 강력히 틀어막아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을 만들겠다는 의지가 강합니다. 결국 투기 수요가 줄어들면서 실제로 거주를 희망하는 분들에게는 더 안정적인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시니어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녀의 내 집 마련 현실을 냉정하게 판단하세요. 본인의 생활비, 의료비 비상 자금 계획을 꼼꼼히 다시 세우세요. 부동산 시장을 급하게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가 상담을 통해 신중히 접근하세요. 이번 변화는 단순히 뉴스에서 듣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가족들과 꼭 정보를 공유하시고 실질적인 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가족, 자녀, 친구분들과 카톡으로 꼭 공유해주세요. 몰라서 당하는 일, 우리 주변에서 더는 생기지 않도록 함께 대비합시다. 늘 건강하시고 현명한 선택으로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